자, 오늘은 제가 이제 이분 준비했습니다. 한국어 뉴스죠. 한국어 뉴스는 이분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영부인이셨다가 대통령이셨다가 부통령이신 이 에비타의 부활이라고 해서, 요 대통령을 지낸 크리스티나 페르난데스 데 크리스천스라고, 요 이분이 지금 대통령이고, 요 키르치네르, 키르치네르 전 대통령의 부인이시고, 이분 자체도 대통령이셨고 지금 부통령으로 출마한 게 이제 이분인데, 이분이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오늘은 이분, 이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분이 이제 그 이분하고 에비타 이 두 분만 알아보시면 아르헨티나의 많은 현대사들을 알 수 있으니까 이 두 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분이 대통령이 당선됐고, 최근 뉴스에 제가 이분 굉장히 힘들다, 이분 힘드니까 건들지 말아달라 이런 식으로 이제 둘이 싸우셨고, 이 뒤에 대통령은, 현재 대통령은 이분이 대통령 시절과 이 남편이 대통령의 시절에 이분이 이제 총리 시절을 총리를 지내셨던 분이 돼서 바지사장 설이 많았는데 이들이 얼마 전에 싸웠다 이렇게 제가 뉴스를 한 적 있습니까? 한 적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 뉴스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분이 어떤 분이시냐? 한마디로 표현하면 에비타의 부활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에비타의 부활이라고 해서 이 사람이 최초로 영부인도 되고 대통령도 되고 이제 부통령까지 되신 분인데, 영부인하고 대통령 된 분은 이분이 처음이에요. 이자벨 페론이라고 이분이 처음이신데, 그러면 이 에비타가 누구시고 요, 요분이 정확히 누구신지는 에비타부터 봐야지 할 것 같아서 제가 에비타를 좀 준비했는데, 에비타가 누구냐? 요분입니다. 요분입니다. 와, 뭐지? 왜 돈이 나올까요? 요분입니다. 요분이 에바 페론인데, 사실 아르헨티나에 잘 모르셔도 이 에비타는 뭐 마돈나가 주연한 영화 요거 있죠. 요 마돈나가 주연한 요 영화에서도 이게 이제 에바 페론, 이 에비타의 인생을 다룬 영화인데, 요분 이제 아르헨티나만 놀러 가시면 요 유명한 점들에 대해서 요분 후안 페론이 남편이시거든요. 근데 그분보다 이 에비타, 이 에바 페론을 조금 더, 뭐 에바 페론이 약간 그 아르헨티나 국민의 뭐라고 하지? 약간 잔다르크 요런 정도로 이제 묘사가 되는데, 물론 잘못한 점도 많겠지만 요렇게 집회까지 나올 정도니, 이게 이천십이 년에 발표된 그 특수 집회거든요. 그러니까 뭐랄까 약간 그 특수 집회가 아니고 쓰는 집회인데, 약간 뭐 그 사람을 추모하기 위해서 특별히 나온 이런 집회인데, 요 정도로 나올 정도로 이분의 이제 영향이 컸는데, 그럼 이분이 누구냐? 이분입니다. 이분이고, 이분이 이제 지금도 아르헨티나를 휩쓸고 있는 페론주의를 만드신 분이죠. 이 페론주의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제가 욕하는 막 그 마두로 있지 않습니까? 막 좌파, 급진적 좌파들이 그분의 이제 모태, 그분의 그 왕이 요분이시다라는 그런 남미에는 그런 썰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런 페론주의를 만드신 분인데, 요분하고 남편이 대통령을 하셨어요. 남편보다 훨씬 유명하시니까 요분을 위주로 하자면, 요분이 이제 어떤, 어떤 것을 하냐면, 이분이 그냥 중산층 퍼주기라고 해가지고 뭐냐면 이분이 좀 굉장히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굉장히 힘든 이런 시절을 보냈는데 왜 힘드냐면 이분이 이제 그 아빠가 정식 아빠가 아니셨어요. 그래서 약간 뭐라 사생아 이런 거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 이제 그 어려, 어렸을 때 학대도 당하시고 약간 힘들게 힘들게 사셨는데 이분이 이제 그 배우로 하시다가 굉장히 아름답게 생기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배우를 하시다가 요 후안 페론을 만나고 요 배우 때도 굉장히 좀 더 성공을 하세요. 그래서 막 자기만의 방송국을 가질 정도로 굉장히 그 성공을 하시는데 그 당시에 요 노동부 장관이시던 후안 페론을 만나서 이제 영부인의 정치의 길로 뛰어듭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떤 걸 하냐면 굉장히 많이 해요. 막 아동구호 활동이나 굉장히 이분 재단에서 굉장히 그 서민 자선사업 정책을 많이 하셔서 그 당시에 요 아르헨티나 굉장히 잘 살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그 빈민층의 삼분의 일 이상을 중산층으로 올려가지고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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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랑을 받으셨는데 그때 이제 서른세 살에 굉장히 그 암 이런 걸로 그 건강이 안 좋아서 암이라는 설이 있는데 암으로 돌아가셨다 이런 설이 있는데 요분이 이제 정치를 어떻게 하셨냐 하기보다는 굉장히 그 포퓰리즘의 아, 아, 어머니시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아랫분을 퍼주셨다, 아래 그 빈민층을 올려주셨다 이런 소리, 이런 그 이런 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중산층이 지금도 아르헨티나의 중산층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중산층을 만든 게 이분이라는 역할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분이 좀 유명한 게 몇 개 있는데 제가 보고 좀 놀란 거, 예, 구글에 이렇게 쳤습니다. 에바 페론 머니가 아니라 요거죠, 요거 요건데 요거 치시면 요런 말이 나와요. Argentina's highest priced escort라고 해가지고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게 굉장히 좀 발음하기 그렇지만 이분이 이제 영부인 시절에 아르헨티나 영부인 시절이죠. 요 그리스 선박왕을 만나서 이렇게 하룻밤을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그 다음날 아침에 오믈렛을, 에바 페론이 오믈렛을 해주고 요거죠. 그 오믈렛을 해주고 그 수표를 한 개 써줬대요. 그래서 만 달러 정도 수표를 써줬는데 그 당시에 지금으로 하면 약간 십만 달러 이상 되는 돈이라고 하니까 그걸 써주면서 내 인생의 가장 비싼 아침이었다라고 하면 한, 그런 그렇게 말을 하셨어요. 이 그리스 선박 왕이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비판 그런 식으로 비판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 빈민층을 독재로 그, 뭐지 중산층으로 끌어올리면서 그냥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걸 하는 겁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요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의 남편인 이 후안 페론께서는 히틀러 책까지 읽으시면서 굉장히 어떻게 선동을 해가지고 이 나, 자기가 나라를 좀 더, 그러니까 독재 정치죠, 약간. 그 독재를 하기 위해서 에바 페론이도 그렇고 후안 페론도 그렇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다고 하는데, 요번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번에 말미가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암으로 돌아가셨지만 요분이 이제 그 여기 보시면 영부인 대통령이 되신 그 아르헨티나 첫째로 영부인 대통령이 되신 분인데 이분이 대통령 일 년밖에 못 하세요. 일 년밖에 못 하시고 그 군부 투-, 쿠데타로 쫓겨나시거든요. 이분은. 이분이 이제 삼 대 대통령이신데 그 이 세 번째 부인이시고 페론의 사-, 세 번째 부인이신데 그 요분이 이제 그 일 년 하시다가 군부 독재를 하면서 그 군부가 나라를 망쳤다는 설이 많아요. 그래서 비판을 에바 페론과 후안 페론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이런 비판을 합니다. 니들이 나라 너무 퍼줘가지고 우리가 힘들지 않았냐 이런 설이 있고, 이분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이자벨 페론을 축출하고 한 칠 년 정도 군부 정체가 있었거든요. 그때 나라가 개같이 됐다. 그때 이제 이, 이분이 이제 나라를 퍼주기, 퍼주다가 돈이 없어지니까 퍼, 도, 퍼주면서 돈도 없어지고 오일 쇼크가 와가지고 군부가 오는데, 오일 쇼크가 오는데 군부가 뭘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굉장히 많은 인플레이션도 오고 빈민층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 이러면서 이 두 개가 제가 첨예하게 대립하세요. 그 뭐 에바 페론 잘못이 없다, 군부가 잘못이다, 에바 페론이 퍼져서 군부가 한 게 없었다 이런 식으로 싸움이 많이 나는데, 확실한 건 아직까지도 그리고 에바 페론은 사랑을 많이 받으시면서 이렇게 그 집회까지 나온 거 보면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으셨고, 제가 이걸 그, 그 이분이 이제 어떻게 태어났고 뭐, 뭐, 뭐 어떻게 영화 배우가 됐고 어떻게 신문사까지 어떻게 라디오 언론사를 가질 수 있는가, 어떻게 이 자기만의 방송국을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나라를 운영했는지는 요런 그 뮤지컬도 많고 영화도 많으시니까 요번 걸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번 걸 보시면 자세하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니까 그거 한번 보시길 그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 마돈나가 굉장히 연기를 잘하셨어요. 굉장히 연기를 잘하시고 최근에 최근에 그 리메이크라고 하나? 그 새로 나온 버전이 나왔거든요. 이 영화가. 그래서 찍고 있다는 소리 있었는데 그거 이제 나오면 그거를 통해 보시면서 이 에비타가 어떻게 남미 사회주의 전체를 휘두르는 엄마가 되었고 아직까지 사후가 지난 한 칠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요 대통령의 그 영향을 주는지 꼭 보시면 이 에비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게, 이게 지금까지 에비타에 대한 설명이었고, 이분으로 이제 돌아가시면 이 크리스티나 알베르토 크리스 아 요 이 요분 그 크리스티나 페르난데스 데 키르치네르 대통령, 지금 부통령이 어떤 삶을 사셨는지는 간단합니다. 에비타에 비하면 별로 설명드릴 게 없어요. 죄송한데 진짜 별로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부부 대통령이셨어요. 그래서 이천삼 년에 이분의 남편이죠. 이분의 남편이 그 대통령을 하십니다. 이분의 남편이 대통령을 하시는데 그분이 이제 네스토르 키르, 키르, 키르치네르라는 분인데 이분이 굉장히 잘 만드셨어요. 나라를. 아이엠에프부터 구제도 하고 굉장히 나라를 잘 만드셔서 아, 이분에 따라가면 그분이 될 거라고 해서 그분이 이천칠 년에 대선이 끝나고 이분이 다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분은 건강상의 문제로 도전하지 않으시고 바로 이분이 등장하십니다. 그래서 이 여자분이 등장하셔서 크리스티나 페르난데스가 등장하셔서 팔 년 동안 하시는데 이제 이분이 그 지지층이 굉장히 상당하지 않습니까? 에바 페론을 지지하는 여성분들도 이분을 다 지지하고 또 이 남편분을 지지했던 요 네스토르 키르치네르를 지지했던 요분들 다 이제 지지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채로 우선 지지해서 대통령이 되신 거고, 이분은 그 전에도 상원의원이 되셨는데 요 이분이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요것 또한 이 남편빨로 됐다 요렇게 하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남편빨로 됐다는 소리도 많으신데, 이분이 대통령 재임 시절에 뭐 많은 일을 어떤 일을 하시냐면 굉장히 간단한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 이 경제가 이천십이 년까지는 굉장히 그 성장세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성장세를 가지고 계시다가 그 다음부터 푹 떨어집니다. 그냥 빵 떨어져요. 그래서 빵 떨어지면서 이제 빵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지지층이 있으니까 유지할 것 같은 이, 이런 유지를 합니다. 그 탄핵 이런 거 안 당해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이제 뭐 아르헨티나가 사 년 재선 그 두 번까지 가능한데 요거를 이제 바꾸시면서 나 계속할래 이런, 이런 그 움직임도 있으셨는데 별로 그거는 이제 그 개헌을 했는데도 했어요. 개헌을 했어요. 했는데도 당선은 안 되십니다. 이천십오 년에 개헌을 하고 삼선 하려는데도 당선이 안 되셔서 우파인 마크리 대통령이 들어오시고, 이 마크리 대통령께서는 또 어떤 일이 있으셨냐? 사 년 나라 마-, 말아먹었다. 왜냐면 좌파가 말아먹어서 마크리 대통령이 우파를 앉혀놨더니 얘네가 나라를 앉혀먹었다. 요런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좌우 정권 반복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이 나라를 마-, 이 요분이 이제 페론주의를 이 계승한 키르치네르주의, 요번에 남편을 일한 키르치네르주의를 이제 표방하시는데 굉장히 이분 막 뭐 문제가 좀 있으셨어요. 뭐 독재를 위해서 폭탄 테러, 이 뭐지? 폭탄 테러를 한, 그러니까 선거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안, 기-, 안 가린다, 이런, 요런 말도 있으시고, 이 폭탄 테러가 무슨 말이냐면, 요 이제 알베르토 니스만 검사라는 게 이 폭탄 테러 사건을 수사하던 분이 집에서 숨진 채 발견되세요. 근데 그분의 집에서 뭐가 나왔냐면 대통령 체포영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분이 한 거 아니냐, 요, 요분, 요 지금 대통령이 한 거 아니냐, 요런 말이 있으신데, 요게 이제 수사가 흐지부진하게 되면서 요분도 아직도 이제 부통령으로 나오셨는데, 요분이 이제 그런 중, 그런 구, 그 큰 사건들 말고 또 어떤 일을 하시냐면 굉장히 작은 사건 많으시는데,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이 무히카 대통령 이런 말을 하세요. 이런 일을 하십니다. 안 들리시는데 이분이 뭐냐면 얘 남편은 일이라도 잘했지 이분은 일도 못하고 <laughs> 성격만 더럽다라고 요 마이크 꺼진 줄 알고 이런 얘기하다가 나중에 사과 방송 하셨어요. 미안하다고. 근데 요런, 요 다른, 다른 이분도 좌파 아닙니까? 근데 확실히 요분은 이제 그 에바 페론보다 더 극렬하게, 그 극심하게 나누는 것 같아요. 아, 잘한다 못한다, 잘한다 못한다. 근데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최근에 치러진 선거에서 이분이 표로 심판을 받으셨죠. 못한다는 심판을 받으신 거 보면 이분이 이제 어떻게 될지는 굉장히 궁-, 그, 그 궁금하고, 여담으로 이분이 보톡스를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보톡스 대통령이라는 분들도 있는데, 이분 저는 이제 좋다 싫다를 제가 아르헨티나 국민이 아니니까 말은 못하겠어요. 근데 또 제가 잘하는 거 뭐 있습니까? 아르헨티나 직원이 말하면 이분을 극혐하세요. 자, 아르헨티나 직원, 우선 이 나라를 왔다는 건 이분, 이, 이분이 대통령 시절에 피해를 많이 줘서 자긴 여기로 와, 왔다 이런 소리를 하는데, 항상 그렇죠. 나눕니다. 마두로 같이 이런 또라이 아니면 이렇게 나눕니다. 좌파 우파 나눠가지고 잘했다 못했다 잘했다 못했다 나누는데, 이번에 이제 임기가 이 년, 삼 년, 이천십구 년 이 년 정도 남았죠. 그래서 이 년 되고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일 년 중간선거에서 참패를 당했으니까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 년 남은 시절 이분이 이제 어떻게 바지 사장을 굴리고, 대통령께서는 또 얼마 전에 인터뷰했지 않았습니까? 나만의 정권을 제대로 만들려고 노력 중이다 라고 하는데, 이분이 아직도 아, 아르헨티나를 강하게 잡수고 계시니까 이분이 이제 어떤 그 뭐라고 어떤 정책을 펴놓으면서 다시 이렇게 돌릴지 궁금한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힘들 것 같아요. 경제가 너무 힘들어졌고 이미 뭐 다시 호황이 올 거라는 지표가 한 개도 안 보입니다. 그냥 힘듭니다, 아르헨티나가 지금. 그래서 페소가 급격히 떨어지고 달러 대비 페소가 일 대 백구십이 뭡니까? 이 년 만에. 이 년 만에 두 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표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어떻게 이 년 동안 그 부통령으로서 혹은 바지 사장을 잘 컨트롤해서 이분이 나라를 운영할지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에바 페론하고 알베르토 페르난데스 대통령의 부통령이신 이 크리스티아나 페르난데스를 살펴봤는데, 요 대통령 요, 요분하고 에바만 아시면 이 남미 전체의 포퓰리즘이 어떻게 흘러가고 어떻게 시작됐고 아르헨티나의 최근 칠십 년 현대사가 간략하게 어떻게 됐는지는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르헨티나 오시면, 제가 얼마 전에 방송에서 아르헨티나 요즘 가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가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페소 떨어지고 국경 풀렸다고. 거기 가시면 이 에바 페론의 이 미라처럼 그 보존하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관광하시면서 제가 지금 설명해드린 거, 아, 에바 페론이 이런 인물이구나 라고 알아보시면 되는데, 죄송하지만 지금 가시면 미라가 굉장히 파손이 많이 되었다고 해요. 그 군부 시절에 칠십오 년부터 팔십삼 년까지 이어진 군부 시절에 이 에바 페론 주의자들을 강력하게 그, 그 축출하려고 이 미라에다가 굉장히 많은 나쁜 짓을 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남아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추천드리고, 시, 시간 나시면 이 마돈나 영화, 마돈나가 주연한 에비타 영화 꼭 보시면 이 에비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 알베르토 페르난데스하고 크리스티안 페르난데스 정부는 또 뉴스 제가 많이 해드리니까 그거 보시면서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또 어떤 뉴스냐 어떤 인물로 찾아올지 제가 또 열심히 조사해서 알아올게요.